다음 경기를 진행을 하는데,
최영원 선수가 첫 번째 예선전 경기에서 상대 머리에 이게 눈을 좀 크게 부딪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머리에 붕대를 감고 나왔습니다.
네. 아, 네. 네, 지금 붕대를 감고 나왔는데, 네.
혹여나 뭐 머리 쪽에 다쳤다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
아, 네. 지금 눈 부상이 있기 때문에 지금 태안군청의 최영원 장사가, 네, 붕대를,
머리 부상은 아니고 눈 위에가 좀 많이 부어 있어서 지금 저렇게 압박 붕대를 지금 감고 나온 겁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. 이제 영월군청의 송수환 선수와 대결을 하게 될 텐데, 지금 눈 쪽에 부상이 있는 태안군청의 최영원 장사입니다. 아, 네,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. 선수들이 이렇게 부상이 있으니까.
그렇습니다. 선수들 몸이 생명인데, 몸이 재산인데,
네, 이제 부상 없이, 네.
뭐 지켜보는 저희도 안타깝지만 선수 본인이 가장 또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?
네, 이제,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씨름계 이을용, 씨름계 최진철이다, 뭐 이런 <laughs> 댓글들을 달아주시는데, 네, 두 선수도, 네, 투혼을 또 보여주셨죠.
<laughs> 2002 한일 월드컵 생각이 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부상 없이 선수들이 다 경기 마쳤으면 좋겠습니다. 최영원 장사와 송수환 선수의 2조 16강전 세 번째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
최영원 장사가 지금 눈 쪽에 부상은 있지만 경기력에는 막 크게 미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
네. 아, 네, 그렇습니다. 다행입니다. 첫 경기.
최영원 장사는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를 구사할 걸로 보입니다.
네. 지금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정만 장사가 시드로 8강 결정이 됐습니다. 지금 최임 태극장사님이 또 궁금한 거 여쭤봐 주셨는데 최정만 장사가 먼저 시드 배정으로 8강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시작했습니다. 첫 경기 안따리 시도하는 청사빠 최영원 장사 안따리로 첫째 판을 가볍게 가져갑니다.
안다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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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수환 선수가 들배지기 기술을 구사하려고 그랬는데 들배지기 기술을 구사할 때 다리가 양쪽 다리가 잘 모아져야 돼요.
네.
그래야 안다리가 방어가 되는데 지금
네. 약간 다리가 벌어져 있네요. 네.
다리가 벌어진 상태에서 들배지기 기술을 구사하려고 하다 보니
네.